아, 오늘은 우리 청년부 심방을 위해서 지금 강남역에 왔는데요. 제가 올해 초부터 우리 청년 한 명씩 한 명씩 만나서 지금 밥을 한 끼씩 먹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쉽지는 않아요. 근데 지금 두 명 빼고 다 먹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천칠백 년 전 사람들은 예수님의 재림과 부활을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면 어떠한 방식으로 예수님의 재림과 부활을 준비할까 고민하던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은 방식을 취하기를 시작합니다. 아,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초대교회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곧 재림하실 거라는 강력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재림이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이렇게 점점 늦춰지기를 시작을 하다 보니까 당시 교부들 사이에서 예수님의 부활과 재림을 준비해야겠다라고 하는 어떤 일종의 생각과 운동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러한 생각이 정치적으로 합의된 시점이 어디냐면, 이때가 예수님이 활동하신 이천 년 전이고 이때가 지금 현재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이 지난 이 삼백이십오 년쯤 되는 이 지점에 이 니케아 공의회라는 게 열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두 번째, 사순절 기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를 이야기를 하는가? 올해의 부활절은 사월 십이일 주일입니다. 부활절은 무조건 주일이고요. 이 주일로부터 앞으로 약 사십 일간. 그런데 중요한 게 이 사십 일에서 일요일, 즉 주일은 제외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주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굉장히 기쁜 날이기 때문에 이 날을 제외를 하면 총 육 주가 됩니다. 아니 근데 이월달 재료가 없네. 그러면 항상 사순절 기간은 수요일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수요일이 바로 올해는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이 사순절이 시작되는 수요일을 보통 재의 수요일, 즉 Ash Wednesday라고 부르는데, 인간이 이 티끌이라는 것에서 시작됐기 때문에, 혹은 구약에서 보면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다 엄청난 슬픔을 만났을 때, 사람이 큰 죄를 저질러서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일이 있을 때 이 재를 머리에 뿌리거나 재 위에 앉아서 혹은 옷을 찢는 방식으로 자신의 죄를 회개했기 때문에 거기서 유래를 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래서 세 번째로 왜 대체 사십 일로 정한 것인가? 여러분, 특별히 성경에 보면 이 사십이라는 글자는 심판과 고난의 상징으로 쓰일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등장하는 사십일이라는 숫자는 그림을 너무 잘 그렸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해하시라고 설명을 드리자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최초로 물로 심판한 노아의 홍수 때에 비가 내린 기간이 사십 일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사십 일 금식 기도를 두 번이나 했고요. 또 요나서에 보면 요나가 니느웨에 외친 기간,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한 기간이 사십 일이었고, 하나님의 가장 능력 있던 선지자였던 엘리야가 호렙산에서 기도한 날짜가 바로 사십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 사순절로 정한 가장 큰 이유는요, 신약성경 공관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신 이후에 사역을 시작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네 번째로 우리가 사순절 기간 보내면서 전통적으로 굉장히 많이 해왔던 게, 첫 번째가 예배 중에 이제 보라색 상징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두 번째로 예배 중에 영광송을 쓰지 않는데 저희 교회 같은 경우는 그냥 영광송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세 번째로 또 이게 천칠백 년 전에 만들어진 절기여가지고 저는 솔직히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이게 고통을 예수님과 함께 한다는 의미로 육류를 안 먹거든요. 근데 이게 또 육류는 안 먹는데 계란하고 생선은 먹어. 이게 좀 난 좀 이상한데, 오늘 그래서 제가 시킨 메뉴가 계란 있고요, 생선 있고요, 야채 있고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시킨 메뉴가 정확히 사순절스러운 식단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아니, 무슨 벌써 개나리가 피었네.
Will you coming back? Yeah, I know that.
여러분, 사순절을 지키기가 또 어려운 이유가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벌써 꽃이 피었어요. 여러분, 날씨가 이렇게 좋고 꽃이 이렇게 피면은 특히 우리 청년들 같은 경우에 집에 있고 싶으시겠어요? 교회 가서 막 금식하고 회개하고 기도하고 막 이러고 싶으시겠냐고요. 다들 여자친구랑 남자친구랑 놀러 가느라 바쁘겠지. 그래서 여러분, 사순절의 최대의 적은 사실 날씨가 아니라 연인입니다. 솔로 만세.
Spaces inside your heart.
그리고 현 시점에서 두 번째, 지금 이 공원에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같이 저만 빼고 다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코로나 때문에 대부분의 교회가 공식적인 모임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사순절 기간인지 아니면 코로나 기간인지 생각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여섯 번째, 사순절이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는 참된 의미와 교훈. 사순절은 모든 것을 절제하고 회개해야 되는 인고의 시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희망의 기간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사순절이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도 없을 것이고 오순절도 없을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순절 기간을 너무 고통스럽게만 생각하지 말고 주 안에서 희망적으로 이겨냈으면 좋겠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고통은 고통과 죽음 그 자체일 뿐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고통과 죽음이란 부활을 향한 하나의 여정과 과정일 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현재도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가 함께 현재의 상황을 이겨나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달라고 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피스.
해, 먹어 먹어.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아, 신경 안 쓸 수 없어.
아, 그래? <laughs>